5. 최종 결론. 영성은 체험이 아니라 존재의 구조다. 우리가 통상 영성이라 부르는 것은 흔히 어떤 신비로운 체험, 마음의 고향, 강렬한 내적 사건과 동일시된다. 그러나 이러한 접근은 영성을 표면의 파동으로 축소한다. 영성의 본질은 체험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깔려있는 존재의 기반, 즉 the ground of being이다. 체험은 그 기반 위에 붙는 일시적 현상일 뿐이다. 이 기반은 애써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자리에 놓여 있다. 단지 우리가 거기서 벗어나 있을 뿐이다. 관찰은 이 기반으로 돌아가는 하나의 문이며 그 문을 통과하는 순간 영성은 더 이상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존재가 자기 자신을 회복하는 과정이 된다. 체험은 부가물이지만 기반은 원천이며 영성은 그 원천성의 회복이다. 특히 중요한 점은 영성이 불안의 반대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영성은 불안을 제거하는 능력이 아니라 불안 한가운데서 깨어나는 힘이다. 존재는 근본적으로 열린 세계를 향해 내던져져 있고 그 개방성은 필연적으로 불확실성을 동반한다. 불안은 이 불확실성과 개방성을 감지할 때 발생하는 가장 진실한 깊은 감정의 떨림이다. 그러므로 불안은 결함이 아니라 존재가 깨어날 수 있는 통로다. 불안이 밀려올 때 우리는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오히려 중심성이 형성된다. 중심성이란 외부의 흔들림을 막아내는 벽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내적 장이다. 중심성이 깨어나면 그 자리에서 창조성이 자연스럽게 솟아오른다. 창조성은 어떤 신비한 사건이 아니라 존재가 스스로를 실현하는 방식이다. 새로운 생각, 새로운 선택, 새로운 삶은 모두 중심에서 일어난 창조적 운동의 표현이다. 그렇기에 영성은 결코 환희나 체험의 강도로 측정되지 않는다. 영성의 성숙은 그 사람이 얼마나 강렬한 경험을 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깊은 중심에서 세계를 경험하고 선택하는가로 판단할 수 있다. 중심에서의 선택은 삶을 창조하며 그 창조가 축적될 때 새로운 존재 방식이 굳어지고 그것이 곧 영성적 기반이 된다. 영성이란 결국 삶을 새롭게 만드는 능력이며 그 새로운 삶이 다시 존재의 지층을 재구성한다. 따라서 영성은 특별한 체험이 아니라 존재의 구조다. 외부의 자극에 들뜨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중심에서 세상을 다시 바라보고 그 중심에서 선택하며 그 선택으로 삶을 창조하는 것. 이 창조적 삶이 반복되어 축적될 때 영성은 더 이상 영적인 무언가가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 자체가 된다.